수학2 개념원리 148번 연습문제입니다. 자, 4차 함수가 있었는데요. 얘가 극소값을 갖지 않는 실수 a의 범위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자, 이거 계속 똑같은 문제가 나오고 있습니다. 극값을 가져야 된다, 갖지 않아야 된다. 자, 이게 뭔지 좀 잘 알고 있어야겠죠? 마이너스로 시작하는 4차 함수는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근데 이 녀석을 미분을 해야지 극값을 알 수가 있는데 얘 미분했었을 때 이런 형태로 생겨야 되잖아. 그치? 그러면 이게 f'이니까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온다. 극대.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간다. 극소. 다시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온다. 극대. 그럼 이런 식의 개형으로 f'이 그려지면 극소를 갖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f'인 3차 함수가 이렇게 중근을 갖거나 또는 위에 떠 있거나 이렇게 내려가 있게 되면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오는 점밖에 없어요. 이거 nothing이야. 아무것도 아니야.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오는 극소가 아니라 극대만 존재한단 말이에요. 여기에서. 이거 아무것도 아니고 극대점, 극대점, 극대점만 존재합니다. 그러면 극소값을 가지려면 이렇게 서로 다른 세 개의 실근이 있는 상태여야지 돼요. 근데 극소값을 갖지 않는다고 했기 때문에 그럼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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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를 구해야 되나요? 자, 물론 그렇겠죠. 그렇지만 이렇게 하면 너무 귀찮다. 너무 하기 싫다. 그래서 우리는 극소를 가진다라고 생각하고 서로 다른 세 개의 실근을 갖는 f'의 그래프를 생각을 한 다음에 마지막에 답을 쓸 때 사실은 그게 아니지롱 하고 반대로 답을 바꾸면 되죠. 그죠? 자, 그러면 함수 미분해 볼게요. F'은 마이너스 12x의 세제곱 더하기 12ax의 제곱 마이너스 12a 더하기 3x까지 있겠습니다. 좀 초점 맞춰서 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녀석 모두 다 마이너스 12x로 묶어줄 수가 있겠네요. 그럼 x제곱에 더하기 ax에 여기는 마이너스 10이니까 이거 틀릴 뻔했구만. 마이너스 12x로 묶어준 거니까 더하기 a 더하기 3 이렇게 된 거거든요. 근데 얘네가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가져야지만 극소를 갖는다고 했잖아. 그럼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가지려면은 이 녀석이 두 개의 근을 가져야 되고 그 근이 0이면 안 되겠네요. 따라서 b의 제곱 마이너스 4ac가 0보다 커야 됩니다. 그럼 a제곱 마이너스 4a 빼기 12가 0보다 커야지 되는 거니까 요거를 인수분해를 해볼까요?
2, 6, 맞불 이렇게 되니까 a가 6보다 크거나 a가 마이너스 2보다 작으면 서로 다른 세 개의 실근을 갖게 됩니다. 자, 그러면 만약에 있잖아. 여기에서요. 주의할 게 있어. 이거를 그냥 막 쓰면 안 되고 a가 마이너스 2보다 작은데 마이너스 3이라고 해봐라. A가 마이너스 3이면 얘가 0 돼버리니까 0인 애가 두 번 생긴단 말이야. 그래서 안 돼. 이렇게 쓰면. 그래서 우리가 조건을 쓸 때요. 다 구한 거에서 a가 6보다 크거나 a가 마이너스 2보다 작은데 마이너스 3이면 안 돼. 해서 여기, 여기, 여기 이렇게 세 개의 구간을 써야 됩니다. 그래야지 극소값을 갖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극소값을 갖지 않는 범위라고 했기 때문에 이 답을 쓰면 안 되고 이거 반대지롱 하고 반대의 값을 써주면 되겠죠. 따라서 a가 마이너스 3이 되거나 또는 마이너스 2 이상 6 이하가 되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랑 반대의 범위를 써야 되니까 마이너스 3이거나 마이너스 2 이상 6 이하가 되면 극소값을 갖지 않게 되겠습니다.